안녕하세요. 벤처오피스입니다. 사무실을 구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기업체의 업종이나 사업 스타일에 따라 가치의 우선순위는 천차만별일 것입니다. 본 물건은 입지, 건물의 연식, 내부 인테리어 3박자를 고루 갖춘 인기 만점의 사무실 되겠습니다. 1호선 7호선 가산디지털단지역 도보 1분, 2023년에 준공된 준 신축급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소유자가 직접 인테리어를 해놓아서 내부 구조도 아주 말끔하고 새로이 시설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층부 코너 호실이어서 채광 조망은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기역자 발코니를 전부 확장하여 실사용 면적은 약 46평 정도 됩니다. 보증금 3천에 월세 300에 진행하고 있으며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본 물건은 매매도 진행 가능하며 소유자가 매입한 금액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급매로 매각하오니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촬영 시점 청소가 안 되어 폐기물들이 널려 있는 부분은 정리하고 있는 중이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적어놓겠습니다.